가볍고 편안한 바지는 많아요. 그런데 가볍기만 하면 핏이 무너지죠. 이 와이드 경량 팬츠는 얇은데 라인이 살아있어요. 흐물거리지 않고 실루엣이 딱 잡혀요. 허리는 히든 밴딩이라 편하고 앞에서 보면 정장 슬랙스처럼 깔끔하게 떨어지는 핏이에요. 상의는 100% 실크 블라우스를 매치했어요. 광택이 은은하게 퍼지고 넥라인에 자연스럽게 흐르는 주름 덕분에 얼굴과 목선이 정돈돼 보여요. 어깨를 살짝 덮는 디자인이라 부담 없이 입기 좋아요. 팬츠는 와이드한 실루엣으로 허벅지와 종아리 군살을 커버해주고 한여름까지 시원하게 입기 좋아요. 입었을 때 고급스러움이 분명하게 느껴져요. 베이지, 브라운, 블랙 세 컬러 모두 활용도가 높고요. 매일 손이 가는 애착 팬츠가 되실 거예요. 퀄리티는 높이고 가격은 공동구매로 낮췄어요. 5월 27일 화요일 밤 9시 라이브에서 만나요.